오늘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사적 119호 고성 송학동 고분군을 찾아왔습니다. 제가 중학교 다닐 때는 여기는 산인 줄 알고 뛰어다니면서 놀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무덤이더라고요. 이곳 고성은 육가야 중 하나인 소가야로 김수로 왕과 함께 고지봉에서 태어난 6명의 동자 중에서 막내인 김말로가 건국했다고 합니다. 이곳 고분의 특징 중 하나는 채색 고분이 발견되었다는 것이고, 이러한 채색 고분은 장식 고분과 장식 고분이라 하여 일본 규슈 지역에서 많이 확인되고 있는 일본 특유의 무덤 내부 장식입니다. 고분 중 가장 웅장하고 높은 곳에 있는 1호분은 봉분의 중심이 되는 무덤방 외에 여러 개의 무덤이 함께 있는 대형고분으로 세 개의 무덤으로 모여 있는 것은 가야 지역에서만 나타나는 특이한 현상이라고 합니다. 박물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각양각색의 장신구와 유물들이 천여 점 출토되어 전시되고 있습니다.
무덤 내부의 모습입니다. 이것은 청동으로 된 말방울로 송학동 1-1호 석곽묘에서 발굴된 것입니다. 이것은 경상남도 기념물 제26호인 쇠무늬 청동기입니다.